네, 먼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 번 윤재성 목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네. 아, 네, 먼저 이렇게 제가 먼저 나오게 된 것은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살아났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회복되었습니다. 네. 사실 비례대표의 몸으로 이렇게 나올 수는 없지만 유튜브 초청으로 오면 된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군중 없이 이렇게 많은 유튜브들 앞에서 제가 서게 됐는데 여러분에게 간단히 제 소개를 하고 제가 올라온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천이백만 성도 여러분, 삼십만 목회자, 이십오만 장로 여러분, 또 해외에서 유튜브를 통하여 이 자리에 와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심각한 위기에 빠졌으나 우리 사랑하는 전광훈 목사님과 또 대국본, 또 여러분의 힘으로 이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교회와 함께 심각한 주사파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 전 전광훈 목사님을 처음 만났고 집회에서 그분을 배웠고 이제는 이분이 살 길이고 이분을 따라가면 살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번의 선거를 치렀습니다. 물론 네 번의 선거에 이십육만 표, 삼십육만, 삼십사만 표, 사십사만 표, 칠십칠만 표에 그쳤으나 이번에는 반드시 그 표를 넘어 원내에 진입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전 사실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순종함으로 따라왔습니다. 어느 날 전광훈 목사님 옥에 갇히고 나서 김종대 목사님과 임원들이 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야, 전국의 미디어팀 조직하라. 언제까지 조직할까요? 오늘 내로 조직하라. 단 하루 만에 미디어팀을 조직하라는 명령을 받고 저는 아니요 할 수 없어서 예 대답을 하고 그날 밤 열두 시까지 전국의 칠백 명의 미디어 팀을 조직해냈습니다. 또한 장년부만 아니라 청년부들을 조직하여 각 지부별로 청년지구당 위원장들이 대표별로 전국에 지금 서게 되었습니다. 제가 전국을 다녔습니다. 서울부터 시작해서요. 대전 갔다가 수원 갔다가 다시 서울 대전 갔다가 다시 청주 갔다가 울산 갔다가 부산 갔다가 광주 갔다가 다시 전주 갔다가 청주에 다시 마산에 여주에 저번 주에만 다닌 곳이 열두 곳이 넘습니다. 약 만 킬로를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한 일이 뭐냐? 청년들을 조직했습니다. 청년들이 일어났습니다. 청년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청년들이 전광훈 목사님이 이미 말씀으로 뿌려놓고 전국에 계신 청교도 목사님 또 애국 목사님들이 말씀으로 가르쳤던 청년들이 지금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위하여 죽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참 너무, 전 너무나 고무적인 일입니다. 예. 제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부터 제가 올라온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기독자유통일당은 대한민국의 시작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한경직 목사님은 평양에서 최초의 당, 대한민국에 아무것도 없을 당시에 기독사회민주당을 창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김일성의 무리가 저쪽 러시아로부터 밀고 내려와 북한에 자리 잡을 때, 아, 정치는 정치로 맞서야 된다. 절대 정당이 없이는 저들을 이길 수가 없다. 대한민국에 아무 정당이 없을 때 김중훈, 그 한경직 목사님이 만든 것입니다. 다시 그 한경직 목사님이 북한에서 밀려 내려와 남한에서 만든 당이 기독민주당입니다. 잠깐 제가 역사를 하나 설명하면 천구백구십 년도 당시 노태우 전 대통령, 또 김영삼 총재, 김종필 총재가 삼 당을 합당하여 만든 당이 민주자유당입니다. 그 당이 나중에 한나라, 한, 신한국당이 되었고, 그 당이 나중에 한나라당이 되고, 새누리당이 되고, 자유통일당이 되고, 자유한국당이 되고, 마지막 지금 미래통합당이 된 것입니다. 불과 삼십 년밖에 되지 않은 당들입니다. 그 당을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집권하겠다고 덤비는데, 사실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은 천구백사십오 년 대한민국의 역사와 함께하는 당입니다. 최근에 만들어진 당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역사의 시작이 바로 기독자유통일당이었다는 것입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네, 유튜브 여러분들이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그 기독자유통일당이 신생당이 아니라 이미 대한민국과 여기까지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승만 대통령이 받았다가 다시 이 당을 김준곤 목사님이, 다시 조용기 목사님이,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김준곤 목사님의 유언을 받아 바로 이 기독자유통일당을 지금 만든 것입니다. 저는 반드시 원내에 들어가리라 믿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동성애, 차별금지법, 이슬람을 막아줄 다른 정당이 있습니까? 다른 대안이 있습니까? 저는 미래통합당을 지지합니다. 미래통합당 후보는 저는 찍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만 맡겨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습니다. 싫은 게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국회에 들어가서 기독교를 대변하는 목소리, 우리 기독교를 대변해달라는 게 아니라 차별금지법, 동성애, 이슬람을 막아달라는 이 목소리를 낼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바로 당에 들어가는 순간 그 당에, 당에, 당에 소속되는 순간 당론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독자유 통일당은 만약에 이 당이 원내에 진입하면 이름이 기독이요, 이름이 자유요, 이름이 통일당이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게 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기독자유통일당은 여러분을 대변할 수 있는 유일한 당임을 말씀드립니다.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많은 목사님들 얘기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입이 거칠다. 전광훈 목사님이 뭐 너무나 혼자 독단적이다. 제가 물어봅니다. 그만큼 일했습니까? 그럼 다른 대안이 있습니까? 미래통합당이 삼십 년 동안 이 대한민국을 석권하고 모든 걸 맡겨줬는데 과연 차별금지법을 막아줬습니까? 공수처를 막아줬습니까? 선거법 하나도 막지 못하는데 계속해서 맡겨둘 수 없어서 기독자유통일당으로 이렇게 나오게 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얘기합니다. 아니, 목사가 정치하면 되냐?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참고로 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교분립의 원칙에 의해서 과연 교회가, 목사가 정치할 수 있느냐? 결론부터 얘기하면 할 수 있습니다. 정교분리는 미국의 제일 대 워싱턴, 이 대 아담스, 삼 대 제퍼슨 대통령이 만든 법으로 정교분리의 삼 원칙은 이와 같습니다. 첫째, 정치는 교회를 핍박할 수 없다. 둘째, 정치는 교회에 세금을 매길 수 없다. 셋째, 정치 지도자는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없다. 뒤집어 얘기하면 교회와 목사님들은 정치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첫 번째 국회가 시작될 때도 종로의 이윤영 목사님이 맨 처음 사회 보고 나와 저 기도로 시작했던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왜 교회가 정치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일제시대에 독립군들이 또 교회에서 독립운동하는 것들을 막기 위하여 교회의 입을 막기 위하여 일본군들이 거꾸로 적용을 시켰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이렇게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또 박정희 대통령이 잘한 것 구십구 퍼센트 다 많지만 하나, 약간의 독재를 위하여 그때 시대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잘 살려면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교회가 너무 바른 소리를 하니까 입을 막으려고 너희 교회는 교회 것만 해, 정치는 정치만 할 테니 라고 말한 것이 지금까지 흘러와 정치와 교회는 분리된다, 교회는 정치하면 안 된다는 거짓에 속은 것입니다. 이제는 아닙니다. 유튜브 여러분에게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교회는 정치해도 됩니까? 정치해도 됩니까? 정교 분리의 원칙에 의하여 해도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심한 위협을 받고 예배까지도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헌법에 보장됐기 때문에 예배 금지라는 말은 못하고 집회 금지라는 말로 예배를 압박하고 있는데, 만약에 기독자유통일당이 원내에 들어간다면 이 주사파들을 싹 쓸어내고, 이 주사파들은 본인들이 원하는 민주당 이인영 대표가 말했던 총선 후에는 동일노동 동일임금, 토지 공개념, 모든 국민이 평등하게 먹고 사는 세상. 자, 물어보겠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한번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지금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기독자유통일당이 원내에 들어가게 된다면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북한으로 보내주면 될 것입니다.
북한 이주법을 만들어 보내주면 될 것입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에서 다시 주사파와 손을 잡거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칭송하거나 사회주의를 주장한다면 이제는 기독자유통일당 이름으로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독인들이여, 또 애국 성도들이여, 이번 선거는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대한민국으로 존립하느냐 아니면 공산주의가 되느냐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정치를 하느냐 마느냐, 교회가 그걸 해도 되느냐 마느냐를 따질 때가 아니라 자유 대한민국이 사라지면 교회도 예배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마지막으로 일어나서 반드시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세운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것입니다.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한경직 목사님이 세웠던 기독사회민주당, 기독민주당, 다시 말하면 지금 있는 기독자유통일당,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짧은 용지에는 미통당을 찍으십시오. 하지만 긴 용지에는 십구 번을 한번 밀어주셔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사표가 되지 않느냐? 아니 거기다 찍어주면 삼 퍼센트가 되지 않으면 국회의원이 나오지 못할 텐데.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네 번의 선거를 치러봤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선거는요 이십육만 표, 두 번째 선거에는요 삼십칠만 표, 세 번째 선거에는 사십사만 표, 네 번째 선거에는 칠십칠만 표, 만 이천 표가 모자라 그때 원내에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만약에 원내에 진입했다고 한다면 사실 이런 탄핵되거나 이런 공산주의의 물결이 대한민국 예배까지는 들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몇 명이 들어가느냐가 문제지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전국을 돌아봤는데 청년들이 일어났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국의 청년들이 불같이 일어나서 기독자유 통일당 십구 번을 찍으라고 젊은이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 정치를 하려고 나온 게 아닙니다. 어느 날 전광훈 목사님 옥에 들어가, 들어가시고 나서 김종대 목사님이 대리인으로 임원들과 함께 저를 불렀습니다. 저에게 얘기합니다. 너 기독자유 통일당의 비례대표로 나갈 수 있겠냐? 목사님, 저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이 일을 하고 명령을 받아 아멘하고 순종하여 목회를 그만둔다 할지라도 나는 내 위에 내가 사랑하는, 내가 섬겼던 전광훈 목사님과 그 조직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자고 일어났더니 십 번이 되었습니다.
제 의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불렀고 전광훈 목사님과 여러분이 저는 불러줬다고 믿습니다. 너무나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이 뿌린 눈물의 기도와 씨앗이 이제는 싹이 나고 자라고 꽃이 피어 열매를 맺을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고 소원하는 대한민국, 저희 기독자유통일당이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